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시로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이번에 트라이애슬론 챌린지가 열려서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챌린지는 새롭게 등장한 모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스테이지는 바스켓볼이고요. 두 번째 스테이지는 페이로드, 마지막 스테이지는 클린아웃인데, 이번 챌린지에 성공하게 되면은 작지만은 코인이라든가 스타포인트, 토큰, 그리고 마지막에 메가 상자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기필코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바스켓볼을 정석 조합으로 갈 테니까 여러분들도 보고 따라 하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달려보도록 하자. Go go! 지금 이게 거의 왜 정석이냐면은 보시는 것처럼 웬만한 맵이 오픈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농구 같은 경우에는 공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만큼 수비도 좋고 공격도 좋은 애들을 잘 가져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B는 고정적으로 가져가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게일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또 정말 끝장나기 때문에 예, 무조건 들고 가시고, 그리고 B를 들고 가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한방 한방 데미지가 세기도 하고 가젯으로 인한 또는 이제 궁극기로 인한 이제 적을 둔화를 걸기 때문에 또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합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신다면은 저는 솔직히 웬만하면은 좀 예, 성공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이거 기다리고 천천히, 그렇지, 이거 때려주고, 이거 때려주고, 나이스, 때려주고, 그렇지, 이거 바로 패스 탁 주면은, 그렇지, 랑아 너! 랑아 너! 그렇지! 아, 오! 못 나왔으면 뭘 하려고 그랬는데. 뭐 아무튼 간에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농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 조합처럼 공수가 굉장히 밸런스가 중요한 그런 brawler들로 구성을 해야 이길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조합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내가 봤을 때 게일이랑 비가 너무 좋아. 자, 일단은 이거 천천히, 자, 이거 느리게 해주고 천천히 한 대 톡, 한 대 톡, 어 잠깐만, 한 대 톡, 한 대 톡. 야, 제가 잘 판다 너 진짜로. 우후, 도망가. <laughs> 아, 진짜 내 에임 진짜 미쳤네 진짜로. <laughs> 아, 너무 못 맞춰가지고 나도 깜짝 놀랐다 이거. 응, 안 맞아. 자, 이런 식으로 피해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위쪽으로 살짝 공격수에 이렇게 침투해주고, 느려졌으면은 이렇게 야물딱지게 딱 맞춰주면은 그냥 뭐 게임 끝난다. 에, 그렇기 때문에 이 조합이 왜 좋냐고 여러분에게 괜히 알려드린 게 아니에요. 이거 이거 진짜 영업 비밀인데 제가 특별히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거. 자, 이거 천천히 슬로우 걸었죠 이거. 그렇지, 이거 한 대 때려주고 좋습니다. 어차피 이제 맞을 일 없으니까 그냥 피 안 치고 계속 애들 공격해줄게요. 그렇지, 이런 식으로 다 잡아주잖아 그냥. 이게 바로 저거든요. 진짜 제가 뭐 가끔 그냥 가볍게 진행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조합을 그렇게 설명 안 해드리고 그냥 뭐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하는 경우가 많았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 진지픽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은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응, 잘 가시고요. <laughs> 아, 이거 이 슬로우가 진짜 완전 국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응, 이거나 먹어. 응, 이거나 먹어. 응, 이거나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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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이거, 응, 이거. <laughs> 아, 개꿀이죠. 자, 이번에도 진지픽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게일이랑 그리고 발리, 그리고 이제 아주 여기서 판정이 십강케인, 예, 비비로 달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여기서 이 조합으로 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도 무난하게 성공하지 않을까 싶은데, 뭐 발리가 너무 어렵다 그러면은 틱을 사용해도 나쁘지 않아요. <clears throat> 자, 저는 일단은 이렇게 계속 밀고 가도록 할게요. 응, 안 맞아. 이렇게 나갔다 들어오면 되거든. 야, 이거 누가 맞아주냐. <laughs> 이렇기 때문에 게임이 아주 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서 뭐 할 건데? 야, 이런 식으로 하면은 <laughs> 응, 안 맞아. 아니, 한 대 맞았네. 응, 여기 커버 한번 해주고. 응, 안 맞아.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상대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야, 어느새 거의 두 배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데 여기서 왜 비비가 좋냐? 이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laughs> 판정이 진짜 좋거든. 야, 나 아직 안 죽었다 이거. <laughs> 응, 안 맞아. 자, 좋구요. 응, 안 맞아. <laughs> 야, 이거 진짜 제가 오늘 진짜 진지픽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진짜 꼭 써보세요. 자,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주 그냥 제가 봤을 때 재키도 좋기는 한데 재키보다도 좀 비비가 좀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여기 판정이 너무 좋아. 그리고 비비 같은 경우에는 이거 게이지를 채우면은 밀칠 수가 있잖아. 그게 좋더라고 저는. 이거 와봐, 들어와봐. 어이, 잠깐만, 엄마! 엄마! 어, 그렇지, 나이스. 자, 좋습니다. <laughs> 저래서 또 게일이 좋다는 거예요. 커버가 굉장히 좋잖아. <laughs> 아, 좀 급해가지고 어머니를 좀 부르긴 했는데, 예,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길도 막아버릴 수 있어가지고 이 조합이 진짜 좋아. <laughs> 오른쪽으로 나오면은, 예, 게일이 막아버리고, 왼쪽에는 발리가 스로잉이니까 저런 식으로 또 길을 막아주고, 그러면 나는 뭐하냐? 이런 식으로 그냥 편안하게 쭉쭉 밀면은 뭐 그냥 게임이 톡! 그렇지. 아, 잠깐만. 어, 잠깐, 이쪽으로 들어가. 응, 잘가. 못 때리지로, 못 때리지로, 못 때리지로. <laughs> 올 거면은, 잠깐만, 이렇게 밀어주고, 어, 야, 잠깐만. 어, 제발. 아. 아니, 이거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이거. 자, 이렇게 우리 거 화물 밀러 가보도록 할게요. 응, 잘 가시고요. 자, 응, 안 맞아. 자, 이쪽으로 쭉쭉 밀고 들어가야지, 이거. 어쩔 거야? 어쩔 거야? <laughs> 여기 비비 판정이 완전 사기거든. 들어와봐. 자, 보세요. 야, 벽 뒤에 있다? 여기 있으면은 톡! 맞단 말이야. 이게 진짜 비비가 판정이 사기야. 들어와봐. 왔다 갔다. 응, 안 당해. 호잇! 응, 잘 가시고요. 기다리고 이거 써주면서 그냥 때리도록 할게요. 응, 잘 가시고요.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거 내가 죽는 거는 계획이 없던 건데 바로 응 그렇지. <laughs> 야 너 아 잠깐만, 아 형 왜 그래? 아 형, 형, 아 잠깐만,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더블 킬 좋았고요. 들어와 들어와. 야, 이거 상대방 멘탈이 그냥 부서져 버렸죠 이거. <laughs> 구십팔 퍼센트 나이스. <laughs> 아, 그냥 불쌍하니까 바로 끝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도 좋은 조합으로 또 저희가 들고 왔습니다. 마지막 스테이지고요. 그냥 완전 국밥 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왜 사기인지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이 저런 식으로 짤짤이를 통해서 위치를 밝혀주면은 저는 그 위치를 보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자, 일단은 천천히 또 저거 큰 딱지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어, 잠깐만, 엄마 또 밟았어. 기다려. 아, 저거 잡고 싶은데. 저 썼냐 저거? 톡, 톡, 톡. 자, 이렇게 또 잡아놨고요. 이러면은 일단은 제가 한 대만 또 때리면은 이거 차거든요. 여기서 샌디가 좋은 점, 이런 식으로 에 깔았을 때 적의 위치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아프고. 자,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아, 잠깐만, 이거 또 맞았는데 이거 기다리고. Nice! Double takedown. 목소리 좀 비슷하죠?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게임이 굉장히 또 무난하게 끝난다. 이래가지고 제가 이 오리지널 조합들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개꿀이죠. 쉽죠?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게임이 주구주구 그냥 끝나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 조합이 괜히 좋은 게 아니거든. 자, 그렇기 때문에 진이 굉장히 잘해줘야 돼. 진이 공격을 저렇게 퍼트려 주면서 적의 위치를 밝혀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궁극기를 만약에 샌디가 딱 채우면은 그때는 이제 샌디가 또 위치를 밝혀주는 거죠. 한 대 톡 좋았고, 잠깐만, 이거 약간 위기인데 이거? 응, 안 맞아. 오호, 응, 아, 잠깐만 잠깐만요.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나 이거 부시 들어와서 궁극기 채워야 되는데. 응, 안 맞아. 어, 잠깐만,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이거? 나 질까봐 너무 무서워. 어, 잠깐만, 엄마, 이거 깔아줘. 오케이, 상대방 위치 다 보이죠 이거. 자, 이거 때려주고, 어, 재워버려. 엄마, 응, 너 이제 끝났어. 자, 살아남았고요. <laughs> 아, 좋구요 좋구요. 진 들어가고 있다고. 이, 자, 이렇게 잡아주면서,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똑똑똑 들어가면서, 아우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오호, 오, 죽으면 안돼. 구급차, 구급차 굉장히 좋았죠 이거. 한 대 톡 좋았고, 오, 잠깐만, 응, 피했어. 잘 가시고요. <laughs> 야, 이 멍청이 이거 아주 그냥 어, 내가 만만해 보였구만 이거. 자, 상대방 기고만장했을 텐데 역전하는 거 제가 또 보여드려야 되겠죠. 어, 잠깐만, 엄마, 어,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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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맞아. <laughs> 어, 오호, 구급차 이겼다, 구급차. 아, 구급차 굉장히 편안하죠, 이거. 그렇지, 응, 안 맞아. 사 대 사거든요. 이거 이번에 왠지 상대가 나쁘지 않게 하는 것 같은 느낌? 어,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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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로사가 약간 변수이긴 한데, 로사도 우리를 막을 수가 없지. 근데 이번 게임 약간 좀 힘들긴 하네요, 이거. 자, 이렇게 슥슥 파고 들어가면서, 응, 잘 가시고. 좋습니다. 그렇지. 양각 나이스. 원 테이크 다운. 자, 좋고요. <laughs> 야, 너 그냥 머리끄댕이 잡혀버렸지, 레온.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에, 트라이애슬론 챌린지 진짜 진지픽으로 어떤 조합을 가져가면 승률이 잘 나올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서 에, 이렇게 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진짜 잘 모르겠으면은 이런 식으로 국밥 캐릭터를 가져가면은 쉽게 성공할 수 있다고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과연 일단 일곱 개인데 어떤 거를 줬을지 빛 나오나? 응, 아니야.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로. 여러분들도 이 조합들을 참고해서 많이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